반갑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섭섭해요. 우리 시장님 인사하니까 와 함성 지르시더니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사실은 이제 20일 날이 4월 20일이 제44회 장애인의 날입니다. 우리 사회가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잘 살 수 있으면 좋은데 이런저런 이유로 불편함을 가지신 분들을 그래도 1년에 하루 날을 정해서 더 배려하고 더 잊지 말자고 만들어 놓은 날이 장애인의 날이고, 오늘 우리 구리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우리 복지관을 이용하시는 우리 이용자 장애인 여러분, 또 그분들을 돕는 수많은 도움의 손길을 주는 우리 봉사자 여러분, 그리고 이 종합복지관을 이끌어 가시는 우리 김재현 관장님을 비롯한 직원 여러분들이 같이 우리 하루쯤은 즐거운 하루를 보내자 해서 오늘 이런 좋은 행사를 가지게 됐고, 와서 보니까 어떤 행사장보다 더 자발적으로 춤도 추시고 노래도 하시고 그래서 같이 즐거운 그야말로 축제의 마당인 듯 싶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런 느낌대로 오늘 기분 그대로 365일 우리 구리시가 모든 장애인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백경현 시장님과 이 자리에 함께하신 구리시의회 양경애 부의장님, 신동화 운영위원장님, 김성태 의원님, 이경희 의원님을 비롯한 구리시의원 모두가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산이 필요한 곳은 없는지, 뭔가 제도를 새롭게 만들어야 되는 곳은 없는지, 또는 시설이 필요한 것은 없는지 잘 살펴서 365일이 오늘같이 축제의 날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특히나 뒤에 현수막을 보니까 오늘 행사를 위해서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요. 기관도 있고 주변에 있는 우리 식당들도 있고, 아마 그래서 오늘 점심도 맛있는 음식들을 다 대접하는 것 같아요. 오늘 참석한 모든 우리 장애인분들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 앞으로도 우리 종합 장애인 복지관 이용하실 때 아무 불편함이 없도록 그렇게 같이 노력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